안녕하세요, 기찬이대디입니다. 자, 부대를 보시면은 현재 어웨이커가 총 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어, 어웨이커 다섯 명 중에 지금 근접 딜러 하나, 그리고 어, 방어 탱커 하나, 그리고 마법형 딜러가 이렇게 세 명, 세 명이나 있어요. 이 어떻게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마법형 뽑혔는데, 그 카페에, 공식 카페에 가보시면은 그 등급이라고 검색하시면 어, 어떤 분이 그 등급 뭐 업데이트 적용했다 그러면서 등급을 나눈 게 있습니다. 그 표를 보시면은 디모네스가 triple S 제일 높은 등급이고요. 베로나와 클로디아는 에스에스 등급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에스에스 등급이 사일런스인가 한 명 더 있는데 그 남캐는 아직 못 뽑았고, 이게 뽑기 운이 좋은 건지 아무래도 좋은 거겠죠. 에실라도 근접 딜러 거의 일 tier고, 얘는 일 tier, 레나는 탱커 일 tier고요. 이제는 힐러 로아만 뽑으면은 어 뭐 육성 찍고 레벨만 하면은 어느 정도 씹어 먹고 다닐 것 같은데 좀 기대가 됩니다. 상당히 좀 뽑기 잘 뽑은 것 같아요. 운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레벨업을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브론즈 이, 이에 랭크 되어 있는데 전투력 저거 높으시네요. 한번 붙어볼까요? 자, 어, 왜 느려? 어, 버벅대. 힘내라, 힘내라. 레나 스킬 써야 된다. 그렇지. 레나가 스킬 쓰고 침묵 걸어주고 공포도 걸어줘야 되는데. 야, 어떻게 메인 영웅이 빨리 죽냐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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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양, 아이고. 야, 딜 빠지는 거 봐라. 피 빠지는 거 봐. 대박. 좋았어, 침묵. 그렇지, 공포까지. 이야, 또 살아나는 거 봐, 쟤. 상대방도 트루디가 있나 보네요. 빨리 빨리 죽여, 죽여. 그 마무리, 마무리. 옳지. 얘가 사일러스인가요? 그럴까요? 얘도 더블, 더블 S. 여기 둘 다 더블 S네요. 마법형. 여기는 근접 딜러, 탱크 두 명, 힐러가 한 명인데 어 괜찮겠나 모르겠네. 저 상대방은 힐러가 한 명.
초반에 막 스킬 난사할 때 이 화면이 조금 버벅대네요, 게임이. 자, 힘내라, 힘내라. 상대방은 힐러 한 명이다. 힘내라. 이겨야지. 이겨야지. 좋았어. 에실라 좋았어. 야, 우리 편 힐러 왜 먼저 죽었어? 야, meteor 떨어뜨리는 거 봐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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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핫타임 때 많이 돌려가지고 레벨업 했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. 트루디, 저희 트루디는 지금 딜이 좀 약해요. 이거 진화를 덜 해가지고. 야, 피 올라가는 거 보소. 지겠다 이거. 상대방 힐러 한 명인데. 우리 편 힐러는 다 죽었네. 야, 졌다 이거. 야, 이래 발리나. 자, 만만해. 자, 비슷해. 이길 수 있어. 야, 트루디 딜 보소. 제가 지금 트루디랑 힐러 두 명, 그리고 주니퍼가 육성이 아니라서 그런지 성장이 덜 돼서 그런지 아, 좀 빡시네요. 어, 힘들다. 이거 빨리 키워야 되겠는데? 베로나하고 힐러, 힐러, 아, 죽었다. 다 죽었다, 다 죽었다. 이름 멋있네요. 드웨인 존스. 자, 덱 바꿨다. 베로나 힘을 보여줘. 그렇지, 침묵, 공포 막 써야지. 초반에 침묵하고 공포를 써줘야지 훨씬 수월하게 진행될 텐데. 야, 이거 <laughs> 주인공 이거 순삭당하네. 이 마법, 마법형을 바꿔야 되나? 좋아, 공포. 공포 쓰고 클로디아가 요 범위 넓은 걸 써주면은 상당히 괜찮은 콤보 같은데, 일단 침묵과 공포가 처음에 들어간다면은 승률이 높아질 것 같네요. 거기다가 이제 에실라 기절까지 들어가면은 짱일 텐데. 오케이, 덱 바꾸고 승리 좋아.
자, 오늘 다섯 번째 마지막 판으로 하고 가보겠습니다. 자, 기절과 공포, 피브이피는 상태 이상이 개꿀이죠. 자, 기절과 공포 빨리 없애. 좋아. 침묵도 걸고 좋았어. 이 좀 앞에 가줘야 되는데, 앞으로 좀, 좀 가야 되는데 뭐하냐? 좋아, 기절. 뒤 힐러 잡아줘야 되는데, 제발 제발 빨리 가. 얘들 잡아야 돼. 힐러 잡아야 돼. 됐다. 침묵. 자, 주니퍼, 아니 멀었고. 자, 레나 좋았어. 좋아, 힐 주고 기절. 야, 기절. 야, 기절. 기절 거려야지. 기절. 좋았어. 그 막판 승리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다섯 번의 아레나 대전을 했는데요. 삼 승 이 패로 어, 다시 아레나 실버 삼 리그로 복귀를 하고 마무리 지을 수 있게 되었네요. 이거 별 하나의 차이도 좀 큰 것 같네요. 빨리 얘들을 별 육성으로 만들고, 저는 아무래도 마법형 덱 위주로 짜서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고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잊지 마시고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